여러분, 쉬는 걸 정말 잘 쉬어주셔야 됩니다. 저 아는 분도 술을 그렇게 먹어도 점심시간에 한두 시간 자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또 밤에도 또 잘 때도 있고 체력 관리를 잘 하게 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도 이제 주차 발렛일을 하면서 1시간 정도 쉬는 이런 타임을 만들어서 쉬게끔 하고 또 틈나는 대로 또 잠도 자고 이러니까 지금 제가 겨우겨우 버티고 있는 거지. 와, 지금 너무 더워요. 뭐 좋고 나쁘고 더 나은 방향 만들고 이거는 일단 건강이 허락하게끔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진행하는 거지. 건강이 허락치 않은 상태에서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물론 뭐 여러 가지 또 일들이 많이 있으시겠지만 아무쪼록 건강 잘 챙기시고 잘 살아시기 바랍니다.
아, 빼봐. 그냥 빼버려. 빼 달리지 마. 그것만 빼면 돼.